네, 요한복음 십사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이 시간 함께 같이 읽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아멘. 네, 또 이번 한 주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네, 오늘은 굉장히 춥습니다. 네, 지금 한 이 도가량 되는데 네, 여러분들 오늘 하루 지내실 때 건강 조심하시고 또 감기 걸리시지 않도록 잘 또 유의하시기를 바라고요. 네, 오늘은 저희가 예수님이 참 길이시다, 예수님만이 참 길이시다 라는 것에 대해서 잠깐 이 새벽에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이 말씀의 배경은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돌아가시기 전에 유월절 식탁을, 마지막 만찬이죠. 마지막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나누실 때 그때 주고받으셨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이제 곧 돌아가실 거예요. 주님이 이제 십자가 죽음을 당하시는 거죠. 십자가 죽음을 이제 목전에 두고 제자들에게 주시는 말씀, 그 가운데에서 주님께서 내가 길이다, 나를 따라와라, 그 말씀을 주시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곧 주님은 죽으시니까 제자들만 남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주님 돌아가신 이후에 그들만 살아가야 하니까, 물론 성령님을 보내주시기는 하지만 성령님을 따라서 인도함 받으면서 살아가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다시 한번 더 분명하게 내가 길이다, 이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오늘 길 찾아갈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주님 따라갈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제자들이 사실 이러한 지식을, 이러한 지혜를 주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찾아오셔서 더 밝히 알려주시기 전까지는 몰랐죠.
몰랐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미 이 성경 말씀이 있으니까 아는 거지 제자들을 이 당시는 몰랐습니다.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이었으니까 더더욱 그렇죠. 그래서 주님이 이제 내가 어, 가는데 음, 너희가 내가 어디로 가는지 알고 또 그 길을 따라올 것이다. 이 말씀을 하시니까 어, 몰라서 묻습니다. 이제 그 말씀이 이제 사 절부터 나오는데요. 사 절 말씀 보시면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예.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안다. 이 말씀을 주시는 이유는 주님이 이제 어디 가시겠습니까? 뭐 주님이 다시 사마리아로 가겠습니까? 주님이 저 뭐 사마리아를 넘어서서 뭐 요단강을 건너서 요단 동편으로 가시겠습니까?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주님이 죽으시는 거잖아요. 이제 곧. 이제 죽으시는 것이니까 죽으면 어디로 갑니까? 하나님께로 가는 거잖아요. 죽으면. 그러니까 이제 내가 곧 죽는다 그 말씀이세요. 이제 곧 죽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로 내가 이제 갈 거다 그 말씀 하시는 거죠. 죽으면 갈 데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 가지 뭐 우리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죽어서. 그래서 내가 어디로 가는지 내가 이제 죽을 거니까 십자가를 진다고 내가 세 번이나 너희에게 말했으니까 인자가 고난을 받고 그리고 붙잡힌 바 되어서 심판, 어, 죽음에 이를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아버지께로 가는지 너희가 알고 그 길을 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제자들은 모르는 거죠. 그거를. 그걸 모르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어, 너희가 알고 그리고 어디로 가는데 그 길도 안다라고 하니까 당연히 제자들은 다음에 어디로 여기서 식사하시다가 그 다음에 어디로 가시지? 어디로 가시는 줄 알아야 그 길도 알 텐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만 생각하는 거죠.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사고의 방식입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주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알 리가 없죠. 이해의 범주 안에 들어오지 않죠. 그래서 당연히 제자들도 방향을 말씀을 해주셔야지. 그래야 우리가 어느 길을 택하지. 이렇게 생각을 분명히 했을 겁니다. 그래서 도마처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을 말씀 보시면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당연한 반응이죠. 주님 도대체 어디 가시는 겁니까? 어디 가시는지 알아야 우리가 사마리아 길로 가든지 아니면 요단 동편 길로 가든지 아니면 베다니와 벳바게 길로 가든지 우리가 그 길을 선택할 거 아닙니까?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방향, 어디, 그래서 어떤 길로 가신다는 얘기입니까? 그런 질문을 합니다. 예. 어, 이건 뭐 도마처럼 생각 안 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이렇게 생각하죠. 방향이 늘 중요하고 그리고 어떤 길, 이게 항상 중요한 거예요. 근데 우리에게 길 하나밖에 더 있습니까? 뭐 어떤 길이 뭐가 있습니까? 이 길은 하나죠. 그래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더 분명하게 생각할 수 있도록 설명해 주십니다. 세상을 생각해서는 아버지께로 어떻게 갑니까? 세상의 방향, 세상의 길을 생각해서는 아버지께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너희가 세상을 생각해서는 이룰 수가 없다. 아버지께로 이룰 수가 없으니까 어, 어떤 길을 택해야 할지를 내가 설명을 해주겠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게 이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육 절의 말씀 함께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길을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방향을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길과 방향을 설명해 주십니다. 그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주님이 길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길, 진리, 생명, 이건 같은 급이에요. 그러니까 길이 진리고 진리가 생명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택하는 그 길은 주님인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어떤 삶을 살으셨는지 그 삶을 따라가는 게 길이에요. 주님이 어떤 성품이셨는지 그 성품을 따라가는 게 길입니다.
주님이 아침에 깨어 홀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움직이시고 그리고 기적과 이사를 베푸시며 여러 약한 자들을 고치시고 치유하시며 말씀을 가르치셨던 삶, 그 삶을 따라가는 것, 그게 길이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그 길이 진리라는 것은 생명의 말씀, 그 말씀이 길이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 말씀 안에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이런 식으로 설명해 주시는 거죠. 내가 길인데 어떤 길을 찾고 있는 거냐? 도대체 무슨 세상의 길을 찾으려고 하는 거냐? 그렇게 해서 아버지께로 이를 수가 있겠냐? 하나님께로 이를 수가 있겠냐? 예전에 제가 신학교 다닐 때는 한창, 지금은 너무 이렇게 많이 어, 신학자들 사이에서도 좀 많이 퍼졌지만, 제가 예전에 어, 그때 그 신학교 한창 다닐 때는 어, 다원주의가 처음으로 많이 들어왔던 때였었습니다. 다원주의가 많이 들어와서 뭐 산의 정상으로 이르는 길은 여러 길이 있지 않냐. 어느 길로 가도 정상으로만 가면 다 똑같은 길 아니냐. 어느 신학교에서 또 예, 총장님이 이런 얘기해서 문제가 또 있었죠. 예, 어느 길이면 다 된다? 예, 물론 이 말씀을 모르시지 않았었겠죠, 그분도. 예, 다르게 해석하는 거죠. 어느 길이든 선택하면 정상에 가니까 상관없다가 아니라 예수님이 살아가셨던 삶, 인격, 성품을 어디서 찾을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과 같이 보이셨던 그 모습을 도대체 어떤 누구에게서 찾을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이 아니고서, 예수님의 성품과 인격이 아니고서 어떻게 우리가 정상에 이를 수가 있겠습니까? 길이라는 것은 단순히 어떤 길을 선택해서 졸졸졸졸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 과정 속에서 내가 그분을 닮아가고 그분에 향한 믿음을 생-, 갖고 그리고 그분에 대한 신뢰를 얻으면서 사랑의 관계 속에서 다다르는 곳이야말로 길인데, 그게 어떻게 어느 길이든 상관이 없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이 그래서 여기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길이다. 내 인격을 따라오고 내 성품을 따라오고 내 삶의 방식을 따라와라. 그래서 내가 이 땅에 와서 육체, 성육신, 인카네이션 하지 않았냐. 너희들에게 보여주려고, 내가 길이라는 걸 알게 해주려고. 그렇지 않았다면 내가 굳이 이 육신을 입고 올 필요가 무엇이 있었겠냐. 그래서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그래서 그 다음 어떻게 말씀해 주십니까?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그렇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어, 그래서 어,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우리가 이 세상에서 도대체 하나님께 어떻게 이룰 수 있냐. 지금 주님이 죽으시는 거예요. 죽으면 다 하나님께로 가죠. 예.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아버지께로 간다. 그 말씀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뭐 다 압니까? 죽으면 하나님께로 다 간다라는 걸 다 아냐고요. 그거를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죽어도 하나님께로 간다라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그럼 모르면 갈 수 있겠습니까? 못 가죠. 아, 자기가 모르는데 어떻게 갑니까? 뿐만 아니라 어, 죽어서 하나님께로 간다는 거를 들었지만 믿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믿지 않는데 어떻게 갑니까? 그런데 분명히 주님께서는 여기서 말씀해 주시는 거죠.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래서 이 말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그리스도 예수의 그 믿음을 따라 믿는 이들은 죽으면 우리가 다 하나님께로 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다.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께로 간다. 이 사실을 분명하게 믿고 확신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칠 절의 말씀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해 주십니다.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내가 아버지라는 거죠. 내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나를 알았더라면 아버지도, 아버지의 성품, 아버지의 인격, 그리고 그 아버지 자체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 우리가 하나님을 보고 싶다. 우리가 하나님을 구약시대 같았으면 봤을 텐데, 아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봤는데 무슨 하나님을 또 다른 하나님을 찾습니까?
아, 구약에 나타나는 하나님은 하나님 같은데 예수님은 하나님 같지가 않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압니까? 구, 구약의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라는 걸 어떻게 알아요? 예수님이 없으면. 유대인들이 아는 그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그 스, 그들, 그들이 어떻게 알겠습니까? 만나봤습니까? 역사의 이 시간 속에서 같이 지내봤습니까? 그 기록이 역사 속의 기록입니까? 실제 우리 가운데 육신을 입고 오신 적이 있습니까? 구약의 사실에 나와 있는 하나님만 믿는다면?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를 본 자들, 그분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을 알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자들은 다 주님을 봄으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본 거예요. 아버지를 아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고 보는 거다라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보여주십시오. 하나님을 알고 싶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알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본 겁니다. 예. 그래서 예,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그러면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아, 당연히 이런 말씀하시죠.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 하나님, 하나님을 알았고 보았다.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너희들이 이제 내가 이 말까지 하니 나를 봄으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본 것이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해 주시는 거죠. 그런데 이게 참 사실 많이 가려져요. 지난번에 우리 감추어졌다 말씀 함께 나눴잖아요. 감추어져요. 감추어졌다라는 말은 주님이 일부러 감춘다는 얘기가 아니죠. 우리의 지평 안에, 우리의 사고 안에, 우리의 생각 안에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찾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감추어졌다는 거는 찾아라는 얘기예요. 찾아서 믿으라는 얘기예요. 뭐 주님이 일부러 골탕을 먹이시려는 거 아니잖아요. 일부러 감추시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이게 감추어졌기 때문에 어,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믿지 못하면 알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그를 알았다라는 식으로 표현되어져서 이게 우리가 찾아야 될, 믿어야 될 부분들이다. 안 그랬으면 명확하게 이제부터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았고 하나님을 보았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겠죠.
그런데 이거를 모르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 본문은 아니지만 어, 빌립이 또 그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예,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아니, 나를 봤으면 너희가 아버지를 본 거다. 길은 하나라는 얘기예요. 하나님께로 이르는 길은 그리스도 예수뿐이다. 예수를 알면, 그분의 성품을 알면, 그분의 삶을 알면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네, 오늘 이 아침에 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 길이시다. 지금 어느 길 어떤 방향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라는 거예요. 그분의 삶에, 인격에, 성품에 이 모든 길이 있다. 오늘 이 말씀 꼭 기억하시면서요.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길이 어떻게 되나, 예수님 바라보는 겁니다. 예수님 생각하고 예수님이 어떤 식으로 생각하시고 선택하셨는지를 기억해내는 거예요. 오늘 이 아침 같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주님만이 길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길을 알 잃지 않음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하루도 주님 안에서 길을 찾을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 같이 함께 하시겠습니다.